감사합니다.
아버님 며느리 어떠세요?
예뻐요, 예뻐.
예뻐요? 잘해요?
우리 때문에 예뻐요.
네. <laughs> 어머니 아버지 좋아요?
좋아요.
좋아요. 어떻게 좋아요?
ใจดี ใจดีมากๆ น่ารักมากๆ 너무 귀, 귀여워요.
짜이디. 어. 어머니 아버지가요? <laughs> 네, 거의 도착했는데요. 신랑은 서울에서 컴퓨터 프로그래머 일을 하고 계신데 출퇴근을 하세요. 본가가 이쪽이라서요. 부모님하고 같이 사시고 계십니다. 이 일이 매번 늦게 끝나서 저희가 시간 맞춰가지고 출발했는데 차가 엄청 막혔습니다. 그러네요. 또 뺐네. 아니니니. 엄마 있다. 네, 여기 도착했는데,
여보세요?
네, 차를 여기 아무데나 대면 되나요?
아니, 아니요, 그, 기- 기다리세요. 제가 저기 차 안으로 놓을 거거든요. 내려가, 지금 내려가고 있거든요, 제가요.
네.
좀만 기다려주세요.
네. 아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네네. 직원 두 명이랑 같이 왔어요. <laughs> 많이 하얘졌네, 얼굴이. 아, 어머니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처음 뵙겠습니다. 예. 안녕하세요. 아, 늦은 시간 죄송합니다.
아, 괜찮아요.
<laughs> 예.
이건 엄마 이거 선물.
정말.
이거 선물.
네, 안방.
아, 네네.
아버지.
아, 아버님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예.
처음 뵙겠습니다. 예, 예, 예.
아이고, 먼 길 오시라고 고생하십니다.
<laughs> 네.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, 예.
예, 아이고, 고생 많이 하셨네.
저희 본사 한번 와주셨죠?
네, 그때 도, 그 동영상, 예,
예, 예, 예.
예, 예.
할, 하려고 할 때,
사진으로만 뵀었거든요.
예.
예.
아이고.
방 하나. 아, 그리고 옆에가 제가, 제가 있는 방.
음, 아우, 집 크네요.
아니, 건물이 정말 우리 거예요.
예, 알고 있습니다.
이제 그러니까 전부 다 세놓고, 여기
<laughs> 예.
여기 이제 제 방인데,
방으로 하요. 저,
아버님하고 많이 닮으셨네요, 신랑분이.
예? 여기 와서, 아이고, 예.
음.
자리가 많지 않는, 않은데.
아니요, 아니요. 아, 이러고 되게 부담스러운데, 이렇게 잔치상을 차려놓으셔가지고.
아니,
원래 이렇게 안 드시죠? 원래 저쪽에서 드시죠?
예, 식당에서.
예, 원래는 저, 저, 저 식당, 저, 아니요, 아니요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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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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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안으로 가셔야 돼요.
아유, 죄송하네요. 예. 예, 아버님 앉으세요.
아니,
요, 그때 악어농장.
아, 예, 맞아요.
예.
นี่ดูเอาลูกหนูมาของเพื่อนร่วมงานเขาติดตรงตู้เย็นอ่ะแม่เขาเอามา
아, 감사합니다. 예.
응, 응, 응.
뺀양 알아, 이거.
ดีค่ะ กับแม่ใจดีมากๆเลย ป้าก็ดีมากๆ
디카. ใจดีมาก ทำไมไม่มีนี่ <laughs>
ไม่ได้ซื้อ ค่ะหนูว่าจะมาทำคิ้วแต่หนู
โมนาลิซาไหม โมนาลิซา
หนูว่าจะมาทำ คิ้ว แต่ อีสาน เป็น
소고기 못 드시면 얘 소고기거든요, 불고기.
얘만 안 먹어요.
아,
แรง ไม่ได้ หนู ต้องไป เจ็ด
예, 다 먹어요. 그, 이거, 홍은 안 먹어요.
안 먹어요.
พอหนู
소고기 안 먹어요.
그 왜 그런지 아시죠?
มา มันเลยเวลาที่หนู
예,
종교가 아니라 불쌍해서.
아,
예.
หนูจองทำคิ้วไว้ นะ คือแบบอยาก ทำมาตั้ง นานแล้วอะ
불쌍해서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소비를 줄여서, 예, 자기가 좀 일조를 하겠다는 거예요.
예.
หนูจะมาสัก
종교 때문에 그런 건 그 힌두교고, 힌두교.
ทำงานใช่ไหม
딴
돼지고기는 먹잖아요, 또.
แต่ ว่ามันแลน
돼지고기도 먹어요.
예.
ไม่ได้มันเทคออฟอีกรอบหนึ่ง
아, 아버님, 제가 할게요. 그거 주세요.
아니, 이제 다 됐어요, 다 됐어요.
예. 안 주셔도 되는데 너무 많아요.
자, 잘 먹겠습니다.
많이 드세요.
예, 잘 먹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예. <laughs>
뭐야?
아, 그만 주셔도 되는데 다리 부러질 것 같아요.
โอเค
음, 그래.
คุยภาษาอังกฤษได้ไหม คุยกันภาษาอังกฤษได้ไหม 음. <laughs>
Almost food so spicy.
บางทีก็เกาหลี
아이고, 예.
와인이니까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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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아이고, 예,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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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.
<laughs> 음. 딸 같죠?
예?
며느리 딸 같으세요?
그럼요.
예.
<laughs>
예.
저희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세요. <laughs> 사실은.
신랑분 태국 오시, 예.
아니, 나 그 중에
그 아버지랑도 그, 그거 잘하더라고요.
아버님한테.
그러니까 이 주위 사람들 생긴 건 잘해요.
어.
건물이 전체가 사 층 건물인데, 이거 우리 내, 내 거거든요.
예, 알고 있습니다. 예.
내가 그래갖고 이제 전부 다 세를 놨어요, 밑에는.
네.
내가 세 받고, 나는 이제 그걸로 갖고 이제,
아드님도 지금 프로그래머 사회생활 잘하고 계시고, 서울에서.
예, 또 집, 직장이 따로 있으니까.
예. 학교도 좋은 데 나오셨잖아요. 그쵸?
예, 백,
음.
หนูไม่มีคิ้วอะ ทำไมไม่มีคิ้วแม่ถาม
아, 큰매, 짬다이. 사리카. <laughs> 기억나네. 음.
เนี่ยโอป้าอยู่นี่
<laughs>
สวัสดีค่ ะ
음. 음. 음.
두, 두손 합장해.
음.
두손 합장해서, 두손 합장해서, 저, 저, 아, 그, 돼요. 예.
<laughs> 음.
กำลังกินข้าว
음.
โอ้ยหนูไม่มีคิ้ว <laughs> กำลังกินข้าวอยู่ <laughs> ดูสิ ไม่ได้ทำคิ้ว ไม่มีคิ้ว
음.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คำซามิ ดาน่ะ <laughs> อืม
이 아가씨들 떡국 입을 맞, 맞질 않았네.
아니요, 너무 맛있어요, 어머니. 너무 맛있어요.
กินข้าว
예.
어디서 이렇게 이런 아가씨들을 이렇게.
กับข้าว เต็ม เลย
그 태국 개천에서 주워왔어요. 예, 개천 밑에 두 명 있길래.
녹차 세 개, 커피 하나. 아, 커피.